생각해보면 지난 1년 반 넘는 시간 동안 3시와 4시에 머물러준 여러분이 저의 대나무 숲이었습니다. 하고 싶은 지금 이 순간의 이야기, 어디에라도 털어놓고 싶었던 과거의 일들, 사소한 걱정과 혼란들, 여러분이 사연으로 적어주신 것 이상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많이 꺼내놨던 것 같아요. 그래 보이긴 하는데 제가 또 무딘 구석이 있어서 제 마음만큼은 섬세하게 다 표현을 못하는 편인데요. 대신에 여러분에게 오늘 이 말은 꼭 하고 싶습니다. 처음 DJ를 맡아서 이리저리 헤매던 저를 늘 따뜻하게 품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마음 일기네요. <laughs> 주말마다 저의 생각을 정리해서 여러분께 들려드렸었는데 비포 선라이즈가 이제 문을 닫기 때문에, <laughs> 문을 닫다? 너무, 너무 쓸쓸한 표현인가? 하여튼 마지막 마음 일기입니다. 진짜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더라면 제 날들이, 저의 하루하루가 되게 많이 날아갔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진짜 많이 물어봐요. 저는 뉴스도 하고 라디오도 하다 보니까 어때? 뭐가 좋아? 둘 중에 이런 <laughs> 질문도 많이 받고, 라디오 하는 건 괜찮아? 이제 꽤 됐지? 이런 질문도 선배들도 주변에서도 많이 하는데 정말 한결같이 힘들다거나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너무 이런 얘기를 건조하게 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저는 어쨌든 계속해서 라디오로 찾아갈 것이기 때문에 은근히 저는 잘 울거나 하지 않습니다. 울지 마라는 곡을 선곡한 것은 울 것 같아서가 아니라 예전에 제가 선곡을 할 때 가장 먼저 이 곡을 선곡했었더라고요. 그래서 골라왔던 곡입니다. 하필이면 울지 마였네.
그 아이디 만들어야 되니까.
네.
자, 우연한 하루 김수지입니다. 여러 가지 그냥 톤을 해주면 내가 입힐게.
네. 우연한 하루 김수지입니다. 우연한 하루 김수지입니다.
좋네.
<laughs>
생각하자. 아, 끝.
끝.
끝내는 거야. 나 진짜 진짜 시작이야.
네. <laughs> 네, 큐시트.
그래.
네. 사연을 중간에 넣는 거 똑같은 거예요, 선생님?
그렇지, 똑같은 형식이지.
before랑? 네.
캡사인은 됐고, 갈게.
네. 5월 11일 우연한 하루 녹음 파일입니다. 영화 500일의 썸머는 운명적인 사랑을 믿는 남자 톰을 통해 우리에게 말한다. 운명은 결국 우연의 확대 해석일지 모른다고. 하지만 그 우연이 현재 나를 살게 한다면 우주가 내게만 일러준 운명이라 믿고 싶다. 어차피 우연도 운명도 모두 나를 위한 일일 테니. 오늘 우리가 만난 건 운명일까? 확대 해석된 우연일까? 우연한 하루 김수지입니다.
자, 들어보자.
네. 운명도 모두 나를 위한 일일 테니.
어때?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가자, 그냥.
네.
몇 년 있다가,
기념사진을 찍어놔야겠어요.
신난 노래 튼 거야.
너무 감사해요, 선배님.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화요일로 넘어가는 이 순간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네요. 이런 새로운 시간대, 새로운 시작이 저에게는 첫날이고 처음이지만 누군가의 끝자리라서 원래 이 시간에 머물고 계셨던 분들은 뭔가 낯설고 조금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날 첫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하나 고민을 좀 했는데 오늘 하루에 우연히 든 생각, 그리고 제가 마주한 우연한 장면, 거기에 어울리는 노래를 함께 듣는 우연의 음악이라는 코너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마주한 어떤 순간의 의미들을 포착을 해서 직접 원고도 쓰고 선곡도 하고 그런 코너로 마련을 했으니까요. 여러분이 같이 즐기고 공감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은 7시 30분입니다. 지금 시각은 7시 30분입니다. 지금 시각은 7시 10분입니다. 됐나요?
완벽한데?
됐어?
다시 할 필요도 없었겠는데?
오오오오. 지금 시각은 7시 30분입니다. 지금 시각은 7시 30분입니다.
넌 어느 게 더 나아?
두 번째? 나는?
지금 시각은 7시 30.
아니면 조금 더 밝게 해볼까?
오후 7시. 조금만 신나게 한번 해볼까?
조금 30분만 아니면 다.
30분만.
30분만.
응. 너무 촉촉해, 목소리가.
그치? 지금 공기가 너무 많아. 지금 시각은 7시 30분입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쓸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스안하니. 반가워요. 네, 저는 아나운서 박지민이고요. 지금 세상을여는아침 김정현입니다에서 미니뉴스라는 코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새 아침 선물 오늘 또 금요일인 만큼 부부의 세계편 한번 갑시다. 어머, 새 아침에서 드리는 선물이에요. 오리 스테이크 세트 드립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열심히 하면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아, 뭐 쟤네들도 좀 들을만하네.
음. 네네. 음. 음.
일단은 요 정도까지라도 예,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어우, 그 정도라도 정말 맞습니다. 네.
예.
아, 아침 출근길이 설렌다. 저도 요즘에 아침에 나올 때 정말 설레고 뭔가 하루하루의 기대가 매일매일 가득 찬 그런 느낌이에요. 자, 우리 새아침 가족 모두의 출근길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